입으로 닦으시네요.
소주의 회오리 기술을 적용시키는 거야.
어디 봐. 좀 돌려본 사람이. 오. 대박!
보트 들어와. 오늘 스타일은 편하게.
어, 그래.
어, 오늘 주제는 유막 제거.
응.
여기 봐봐. 음, 이런 보면 긁힌 자국들 다 이 유막들이 있어서 유막을 없애주고 발수 코팅, 그다음 와이퍼 바꿔드리겠습니다.
어디? 어. 응. 응. 음. 음.
그래서 마지막 서비스로 워셔까지.
제 거? 예.
일단 시작은 치약과 최홍만 칫솔.
네. 자, <laughs> 나 스크래치! 진짜?
어, 그럼
어머머머, 스크래치 나면 어떡해?
안 납니다. 깨라 다 깨라. 군대에서도 치약으로 다 닦았어 옛날에.
아, 진짜?
그럼 이게 왜 치약으로 하는 줄 알아?
몰라?
연마 성분이 있어서 치약으로 닦으면 연마가 되거든.
어. 음.
그래서 이빨도 많이 닦으면 이빨이 마모되듯이
마모되지. 음. 뿌릴 때 말씀하세요. 어, 어. 흔들리는 엉덩이.
이 유막이 버스 매연이라든지 차 매연에서 많이 나오니까 기름을 없애주면 유리가, 물을 뿌리면 유리가 물을 잘 먹어.
응.
뭔가 그래도 깨끗해 보이지 않아?
응. 이게 화면으로 보일지 모르겠다.
아, 그래도 되게 깨끗한 거야.
난, 어, 난 깨끗해 보이는데.
여기 보면 일로 이쪽으로 보면 여기 보면 뭔가 느낌이 다르잖아.
어.
여기 먼지가 잔뜩 있는 상태고 얘는 지금 먼지가 없잖아.
여기, 어, 뭐, 어.
그지?
네.
먼지가 없습니다. 아, 여기 보면 여기는, 어, 여기는 안 된 거, 여기는 이제 잘 닦은 거.
어, 네네. 어, 차이 나네요. 음. 응.
한번 마지막
요 끝에 안 된대 한번 해보세요.
다 지워졌죠?
네.
뻗어 뻗어 뻗어.
입으로 닦으시네요.
최첨단 분무기.
음. 야, 깨끗하다. 완전.
티나나?
난 알지.
그래?
눈으로 보는데.
비싼 유막 제거제가 필요 없고,
유막 제거제가 비싸?
아, 뭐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는데,
얼마나 비싸?
아니, 싼 건 뭐 다이소 이천 원이고 하는데 그냥 남은 치약으로 다 됩니다.
아, 음, 그치, 그치. 치약보단 비싸겠지.
자, 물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깨끗하지?
오, 네. 오. 오.
여기 기존에 있는 유, 발수 코팅이면 보면 다 지워진 거야.
야, 물, 이거. 음. 아, 그치.
어, 싹 지운 거야.
근데 이러고 나서 발수 코팅 하면은, 응.
내가 지금 몇 번 안 해서 백 퍼센트 지운 건 아니지만 어쨌든 어느 정도의 유막 제거는 다 됐고 치약으로 다 되니까 굳이 유막 제거제를 할 필요 없습니다.
음. 네.
집에 있는 거 가지고 다 됩니다.
소리도 좋다. 뽀득뽀득한 소리.
됐어.
이렇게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네요.
과정만 담을 거니까. 자, 유막 제거 끝. 발수 코팅. 발수 코팅이 뭔지 알지?
위에 하나 막, 네네.
비 오면 착착착 떨어지기.
알죠? 제가 좋아하는 거.
자, 이거는 레인오케이. 이거는 이거 다이소.
어디서 산 거죠? 어. 요런 것도 좋나요?
뿌리고, 이건 그냥 뿌리고,
성능 좋아, 좋더라. 써보니까. 응. 이렇게 굳히는 시간도 없이 바로 그냥.
어, 바로 닦아도 돼.
그래?
써있어.
확실하나?
맞아.
맞아?
얼룩이 남지 않게,
응. 아, 닦기만 하면 된대? 바로?
얼룩이 남지 않게 바로 닦아주면 돼. 삼 회 정도 다 쓰고 마는 거야.
그치. 하나 얼만데?
이천 원, 아, 삼천 원 다 쓰고 마는 거지 뭐.
응.
그래도 이거 한 두 달 갑니다.
오래 가더라고요.
자, 이러면은 발수 코팅까지 끝! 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슝! 오!
네.
이야.
시원하게 잘 닦이네.
예. 쭉 내려오네.
됐어. 자, 와이퍼 할 때 주의점. 이게 대부분들이 잘못해서 깨치는 사람들이 이렇게 했는데 실수로 못 쳐.
응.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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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어, 그래. 나 한번, 어, 튕긴 적 있잖아, 나.
그럼 유리가 깨지는 거야.
그때.
그래, 조심해야 돼. 이 상태에서 놔두고, 자, 낄 때는 이렇게 해서 그냥 밀면 끝.
응. 응. 응.
한쪽 끝. 아, 여기 떼야지. 하나 교환 완료. 이것도 잘못하면 깨지니까 뺄 때는 이렇게 해서 땡 밀고, 어, 실수로 빡 하면 깨지니까 잡고
네. 네네.
밀, 뜨끝.
네.
끝. 교체 완료.
어.
마지막 워셔.
<laughs> 소주?
워셔 넣을 때 어떻게 넣는 줄 알아?
아니?
어떻게 넣어야 돼?
그냥 콸콸콸.
아니야.
그럼 어떻게 넣어요?
기술적으로 넣어야지. 소주를 넣겠다는 의미 아니라.
응.
자, 보여줄게. 자, 그냥 넣으면 불편하지?
어, 불편하지.
소주의 회오리 기술을 적용시키는 거야.
어디 봐. 좀 돌려본 사람이. 오, 돌려보셨네요. 호이. <laughs> 고마해라. 응. 충분하다.
어떤 기술이냐?
응.
방금 그 기술을 적용시키는 거야. 소주 회오리 권법.
돌리라고? 대박.
어떻게 들어가?
어?
회오리 치고 들어가지?
오! 오!
다 들어갔네.
우와, 괜찮아? 튀어나와도?
어, 워셔액은 알코올이야.
손에 묶거나. 어, 그래?
어. 끝!
쳐, 쳐. 이거 막 녹였는데 묻어도 되나?
자, 아유, 상관없어, 워셔액은.
그래? 날라가나?
오늘,
깜짝 놀랐네.
오늘 유리 삼 종 세트 다 해드렸습니다.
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좋습니까?
아우, 아주 세상에요.
감사합니다.